South west.
South.
올릴 수 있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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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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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east로 좀만 더 와봐. 여러분 앞에 Shallow 우리 먼저 디펜 준비.
올려 한다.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여러분 west 다 같이 3
South 한 번 더 있다 얘네. Two engage.
West. 여러분 west 보고 east로 갈게. 오케이, east로 갈게.
South 한명 봐줘.
Kiting.
응.
여러분 east로 kiting.
West랑 south 갈려 있는 거야?
오케이, north.
얘 north로 간다. North로 간다.
North east choke 좁은데 locus하고 깔아주면서 정화 떨궈줘 정화 떨궈줘.
North에
오케이, north east로 여러분.
South.
North east로 빨리 와줘. 앞에 너무 너무 깊어. 여기서 hold hold hold. 여기서 hold. 여러분 hold.
야, 바뀌었다.
여러분 South west South west로 walking walking walking.
저, 나 노스 볼게. 노스 볼게.
3 2 1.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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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여러분 오케이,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올려 한다.
앞에 절 앞에 절 choke 디펜 choke 디펜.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여기서 hold 해봐 hold 해봐.
내가 막았어.
응.
쫄지 마봐 hold 해봐. 오케이.
나 heal 좀 받고 올게.
South로 가는 중.
연합 north로 좀 빠져줘야 돼. 쟤네 연합 쪽으로 push 좀.
South west에 있어 정확히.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south로 와봐. South로. South로 와서 west로 갈게.
우리 northwest 사람 너무 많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northwest 조심해. 내 쪽으로 와줘.
우리 판 박았어. 판 박았어.
오케이, 여러분 west 볼 준비. 대기. Wait wait.
조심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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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얘네 들어온다.
여러분 디펜 준비. 앞에 디펜.
온다 온다.
West 3 4 1.
뒤에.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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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뒤에 얼려놨어.
아,
나 south 볼게.
이제 들어온다. 이제
Choke에 하나 헬리온 깔아. Choke 헬리온 헬리온 깔아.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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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한명 south 터졌다.
디펜. 여러분 east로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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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오케이 wait.
나 heal 나 heal 좀 받고 올게.
헬리온 남아있어.
Hold hold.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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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빼고 있어. South로 빼고 있어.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여러분 south로 와봐. 여러분 South로 와.
South.
South로 와서 west 볼 준비. 대기 대기 대기. 우리가 먼저 볼 거야. 여러분 west.
우리 이제 west.
오케이, west 얕게 볼 준비. 대기. Wait 3 2
우리 bomb 본다. Bomb 조심하라 그래.
여러분 보고 come back 보고 come back.
얘네 꼬리 길다.
콜라 bomb 본다.
준비.
Bomb engage 한번 봤어. Northwest.
Bombs 우리 너무 north에 있다.
Northwest.
Bombs 빼야 돼 우리 쪽으로.
얘네 engage 없어. Engage 없어.
Wait wait. 오케이 wait. 여기서 여러분 hold.
뺀다 뺀다 뺀다.
여러분 West.
Bomb 죽었어.
Hold래.
오케이 대기. 여기 hold. 여기 지킬 거야.
얘네 shot caller west에 있어.
앞에 여러분 살려줘. 앞에 살려줘. 대기. Wait wait wait. 이거 저희가 먼저 한번 choke 박아볼게요.
돌겠다.
대기 대기.
나 오펜 못 썼다.
대기.
애들 빠진다. 애들 빠진다. 애들 빠진다. 애들
West로 쭉 빠지는 중.
사이드 바로 3 2
얘네 care 안 돼.
Inside 탱커 inside 탱커 inside 탱커. 이거 잡아줘야 돼 확실히. Nice. Wait wait wait.
이제 기어 올라온다.
South west랑 west 갈려 있어.
애들 또 shallow 본다. 조심.
지킬 거야.
찌렁이 좀 빼야 돼.
Shallow hold 조심해야 돼.
앞에 디펜 준비.
Northwest.
루나프 내 따라온다.
얘네 이거 오펜으로 오케이.
South 하나, northwest 하나. 오케이.
오케이.
노스 한 명 봐라. 나 west 볼게.
대기.
다시 southwest로.
나 west인데.
아씨.
노스 노스 내가
어.
내가 할게.
다 깔아줄 준비.
내가 west 보고 있어.
온실했다.
대기 대기. 여러분 오펜 헬리온 choke에 지금 다 깔아줘.
온실 조심해.
Nice.
West 볼 준비. West 다 같이 3.
디기 준비. 되게 northwest 조심. Northwest 들어온다.
아 come back come back. 아 이거 안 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Northwest가 더 세 지금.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노스 쪽으로 와서 엉덩이 east로.
West 지금 준비한다. 조심해. 아직 안 온다.
North로 와서 여기서
노스 나랑 찌롱이랑 막으면 되겠다.
다시 southwest로
Southwest도 한 명 봐줘야 돼. 거기 choke.
사회 보고 있어.
여기로 자리 잡았어 다시.
내가 south 볼게. 다 west 봐.
쟤네 본대기 남아있어.
여러분 대기. 여기 헬리온 다 깔아줄 준비 좀 해줘. 우리가 먼저 볼 거야. 대기. 너무 빨리지 마 여러분. 너무 빨리지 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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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네, shallow 올랄 것 같아.
여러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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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이씨 끝나고 갈게.
대기. 아, 얘네 안 빨리네. 오케이 오케이. 대기. 여러분 대기.
Southwest에
대기. 여러분 west 헬리오노드 좀 깔아줘 지금.
South 안 봐도 되겠다. 나 본대로 간다.
One. 여러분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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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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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이제 choke 준비.
Come back wait.
내 choke야 그냥 써놨어.
한번 보고 지금 디펜.
Choke 지금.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디펜 보고.
North
대기 대기. 여러분 north 디펜 north 디펜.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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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여러분 north로 full push.
오해로 깔아놨어.
North west로 여러분 north west로 north west로 나 따라와. 여러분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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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네, west로
여러분 west로 여러분 좁아줘 제발.
근데, 근데,
South inside 바로 3 2 1. Inside tanker inside tanker inside tanker. 여러분 디펜 준비 한 번 더 해야 돼. South west로 여러분 얘네 call 돌 때 됐어. West.
South랑 west 갈려 있어. 루나크 west에 있다.
살짝 섞여서 spread. 여러분 디펜 준비.
루나크 north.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north west 뚫을 거야 우리 north west로. 대기 대기. 여러분 디펜 디펜. 아니야 왜 fake fake. 한 번 더 들어올 거야.
아니야 지금
온다 온다.
여러분 디펜 디펜 디펜. 여러분 north west.
나 heal 좀 바꿔올게.
North west 다 같이.
한번 heal up.
같이 하자. 3 2 1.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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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네, engage.
Nice, 좋다.
North에서 full push. 여러분 디펜 준비 한 번 더 하면서 north로 full
Inside에 샤콜라 있다 얘네.
다 넣을 수 있어. 다 넣을 수 있어.
여러분 choke에서 이제 들어올 거야. 대기 왜 여러분 north로 full 디펜 준비 생존기 다 쓸 준비 해야 돼.
North west랑 south east 갈려 있다.
나 south east 갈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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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근데 우리 연합이 좀 잘했다.
오케이, 여러분 south north 깊게
얘네 이제
루나크 내려간다. 루나크 내려간다.
여러분 노스 쪽 볼 준비. 노스 쪽 바로 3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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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지금 디펜 Nice nice.
여러분
디펜
얼려놨어.
그 다음 거 생존기 다 준비해 진짜.
1초만 더. 쟤네 콜러 south east 보이지?
루나크 engage 있었어?
나 찾아 여러분.
South east south west 갈려 있어.
왜 이렇게 north에 있어 여러분. 나 찾아.
나 west 볼게.
많이 갈렸어. 많이 갈렸어.
나 찾아 여러분.
근데 heal이 안
대기 대기 south로 여러분 south east로 여러분 south east로 여러분 east 쪽 바로 오케이 오케이 east로 얘네 턴 돌았어.
턴했다, 이제.
East로 깊게.
나 싸워볼게.
East로 east로 inside.
사우에서 올라오는 중.
3 2 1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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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여러분 바로 디펜 준비. 얘네 call 켰어. 오펜 탱 대기 주디하고 깔아놓고 여러분 대기.
지금
왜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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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heal heal.
턴 빠진 거야 이거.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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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빠진 거야.
얘네 west west.
더 들어올 수도 있어.
West에 뭉쳐있어.
이거 해골 잘 봐. 원헬메다 여러분.
지금 또.
대기 대기 대기. 원헬메야. 어제 많이 당해서 알지? 집중해야 돼 여러분. 얘 south로 가려고 한다.
North west로 감는다.
여러분 south 먼저 볼게. South 락커 깔아줘. 바로 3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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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나 north west 볼게.
아 west 서브 콜러 들어올 준비한다.
오케이 nice 여러분.
얘네 이제 engage 찼어.
West 바로 west.
여러분 우리 섞여서 싸울 거야. 잘하고 있어 여러분. 존나 잘하고 있어.
온다 온다 온다.
들어온다.
오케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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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Nice. 얘네 존나 존나 약해 여러분.
헬리오도 깔았어?
대기 대기 대기. 한 번 더 디펜 준비하면서 west로 west로 full push. 여러분 섞여 섞여.
Inside랑 west 갈려 있다.
여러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여러분 north west 갈게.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여러분 north west 바로 3 2 1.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ice 여러분. Spread spread spread.
Inside 한 번 더 볼 거야 north랑.
오케이. 얘네 콜로 도망간다 여러분. 콜로 도망간다. 대기 대기 대기. 나 찾아 여러분. 얘네 regroup 안 된다 여러분.
예, north west
Regroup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디펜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여러분 West로 west로 walking walking walking.
좋아, 섰어.
자신 있게 여러분 자신 있게 섞여.
노스 지금 많아.
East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스에.
여러분 north로 가자. North로 가자 여러분.
North east, North
North north 여러분 바로 3 2 1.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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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아,
아 방금 뭐야 베드라. North로 east로 east로 여러분 east로.
Inside 한 번 더 본다 얘네.
오케이, 거기야 East로.
얘네 본다.
Heal up 좀 해줘 안에.
East로, east로 오케이.
언덕 올라간다. 얘들 언덕 올라간다.
얘네 온다. 얘네 engage 짝쳐서 들어온다.
돼. 여기 choke 올라가는 만큼 우리 대기. 왜 여러분 여기 choke 위험해.
얘네 샤콜로 north east에 있어.
준비. North로 여러분, north로 여러분 east 쪽, east 쪽 볼게. East 바로 3 2 1 east.
샤콜로.
얘 샤콜로 north west에 있다. 온다 온다.
Northwest heal.
디펜 했어.
Pop potion, pop potion, pop potion. 여러분 얘네 caller 쪽 오케이 오케이.
South 한 번 더 choke. Fake.
여러분 south로 나와.
얘네 south East로.
South로 나와. 오케이 여러분 south east 깊게 볼게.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여러분 south east 여러분.
South choke인데 지연 잘
나 헬리 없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south choke로 walking, walking. 여러분 south 2 1 south, south, south.
헬리 쪽.
Nice.
루나코 왼쪽.
West 맞아, west 맞아, west.
온다.
오케이 여러분 west에 있다. 얘네 caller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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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올려한다.
온다 온다 온다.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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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Nice. West로 full push. 여러분 west로 full push.
West south south 온다, south 온다, south 온다.
Full push.
North west랑 south east 갈린 거야.
시켜줘. 여러분 snare 차줘. 다 꽂아줘. 헬리오 뚝배기 케어 켜줄 준비하고 지금 바로 3 2 1 inside.
헬리온 깔았어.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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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얘 west 너머에 많아.
오케이.
West west 이제 west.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얘네 caller 지금 north에 있다. 여러분 spread 해. Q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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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dder.
얘네 12레벨이야 12레벨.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Spread.
루나코 north에 있다.
얘네 call 돌았다. 여러분 들어올 거야 이제. 디펜 준비해.
한 번 더 있을 것 같아.
Wait, wait,
헬리온 썼어, 방금. 헬리온 썼어, 디펜으로.
얘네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바로 카운터 준비. 여러분 대기 대기. 여러분 바로 카운터.
상계 상계다.
Inside 3 1 여러분.
상계다 상계다 상계다.